시상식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려 조선시대의 인물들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후보자가 소개될 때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뛰어난 업적을 이루신 왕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후백제를 건국한 견훤이십니다. 현재의 전라도 지역에 후백제를 건국하였으나 아들 신검에게 쫓겨나 결국 고려로 망명하였습니다. 다음 소개드릴 분은 후고구려의 궁예이십니다. 승려 출신으로서 신라말 혼란을 틈타 후고구려를 건국하였으나 스스로를 미륵이라 칭하면서 불만을 샀고 결국 지역 호족과 왕건 세력에게 비참한 최후를 받습니다. 고려를 건국한 태조 왕건이십니다. 옆에 앉아 계신 궁예의 장수로 활약하시다가 궁예의 반기를 든 무장들과 호족들의 지지를 받아 고려를 세워 신라의 항복을 받고 후백제를 정벌하여 후삼국 통일을 이뤘으며 그의 유언과 같은 훈요 10조를 남긴 것으로 유명합니다. 조선시대 주요 임금으로 7분이 나와 계십니다. 먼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이십니다. 고려의 장수로 홍건적과 왜구를 토벌하며 인기를 얻습니다. 요동 정벌을 하는 과정에서 위화도에서 회군하여 정권을 장악하였으며 정도전 같은 신진 사대부들과 개혁을 하였고 도읍을 한양으로 옮겨 조선을 개국하고 왕조의 틀을 다집니다. 다음은 만원짜리 지폐에서 자주 만나는 분이시죠? 존경의 의미로 세종대왕이라고 불리시는 세종이십니다. 신분을 가리지 않고 유능한 인재를 많이 등용하셨습니다. 사군 육진 개척으로 우리 땅을 현재와 같이 만드셨습니다. 훈민정음을 창제하셨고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루셨습니다. 서민을 위한 복지정책을 실천하시는 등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셨던 임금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임진왜란으로 고생을 하신 선조 임금이십니다. 일본의 침입으로 국토가 황폐화되는 혼란한 상황을 맞이하여 보름 만에 한성을 버리고 개성으로 피난하셨으나 자신이 믿지 않았던 이순신의 활약으로 전쟁에 승리한 임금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왼쪽에 뒤돌아 계신 분은 광해군이신데요. 후금과의 전쟁 위기에서 실리 외교를 펼친 것으로 요즘 다시 주목을 받고 계시는데 폐위된 것에 화가 풀리지 않으셨답니다. 오늘 행사 참석을 꺼리셔서 어렵게 모신 인조이십니다. 청나라의 침입을 피해 남한산성에서 2달 동안 버티시다 결국 삼전도에서 무릎을 꿇고 항복을 하는 굴욕을 당하십니다. 다음 소개드릴 분은 81살까지 장수하신 영조이십니다. 탕평책을 펼쳐 당파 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신문고를 부활시키고 세금을 줄이는 등 민생 안정에 힘쓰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사도세자 이야기로 더욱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사도세자의 아들이자 영조의 손자인 정조이십니다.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왕권 강화에 힘쓰셨으며 규장각을 짓고 수원화성을 건설하셨습니다. 좋은 임금상 수상자는 세종대왕이십니다.
한글을 아끼고 사랑해준 후손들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나란 말쌈이 등극에 달아, 나란 말쌈이 등극에 달아.
거란의 침입을 싸우지 않고 막아낸 서희대감이십니다. 거란의 소손녕이 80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공격해 왔을 때 단판으로 거란을 물러나게 하고 강동 육주를 얻어내셨습니다. 고려의 충신으로 잘 알려진 분이죠. 정몽주 대감이십니다. 유학자이면서 정도전의 오랜 친구로 잘 알려진 분입니다. 조선 건국에 반대하고 고려를 지키려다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조선 건국의 1등 공신 정도전 대감입니다. 이성계를 도와 조선을 건국하셨으며 체제를 닦았습니다. 한양 시내의 건물과 거리 이름을 짓는 등 조선을 설계한 분입니다. 천민의 신분을 극복하고 최고의 과학자가 된 분입니다. 장영실 대감은 자동으로 작동되는 물시계인 자격루와 해시계인 앙부일구를 만들어 조선의 최고 과학자로 남은 분입니다. 선비들이 뽑은 최고 신하상 수상자는 정몽주 대감이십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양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고려 forever!
우리나라를 지켜낸 영웅들을 소개할 시간입니다. 거란의 3차 침입을 막아낸 강감찬 장군님입니다. 후퇴하는 요나라군을 추격하여 귀주에서 물리쳤는데 10만의 요나라군 중 생존자는 수천에 불과하였습니다. 임진왜란에서 조선을 구한 영웅 이순신 장군님입니다. 이순신 장군님은 부하들을 통솔하는 지도력과 뛰어난 전술로 일본과의 해전에서 연전연승하여 나라를 구하셨습니다. 요즘은 100원짜리 화폐의 모델로도 활약하고 계십니다. 임진왜란 3대 대첩 중 하나인 행주대첩을 아십니까? 권율 장군은 3,800명의 병력과 소수의 민간인들과 함께 행주산성을 공격해오는 3만 명의 왜군을 물리치셨습니다. 역사 대상의 하이라이트 영웅상 수상자는 이순신!
이름 없이 일본과 싸우다 죽어간 많은 병사들과 힘을 보태 싸워준 백성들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수군 수군 화이팅!
수원화성을 건설할 때 이용한 거중기를 고안한 분입니다. 정약용 대감님은 실학을 집대성하셨으며 유배 중에서도 목민심서 같은 책을 남기실 정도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마음이 크셨습니다. 조선을 대표하는 화가 두 분께서 함께 나오셨습니다. 김홍도 선생님은 모든 분야에서 독창적인 그림을 그리셨으나 특히 일반 서민들의 일상생활을 실감나게 그리셨습니다. 신윤복 선생님은 산수화와 풍속화를 잘 그리셨으나 특히 여성들의 생활상을 그린 그림을 많이 남기셨습니다.
실학자가 뽑은 공로상 수상자는 정약용 대감이십니다. 화가상은 김홍도, 신윤복 선생님 두 분께서 공동 수상하시겠습니다.